뭐 당장의 흐름만 봐도 뭐 이놈 뭔가 있다라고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겠는데, 그만큼 숨겨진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뭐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뭐 대응 때문에 고민 상담도 많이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이전에 뭐 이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어요. 사월 십이일 영상이고요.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거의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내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었어도 이 삼십 퍼센트는 손실을 안 볼 수가 있었던 그런 부분이고요. 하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뭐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는지 제가 잠깐 언급드릴게요. 한주라이트 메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쯤에서 모아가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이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을 줬었습니다. 단기간에. 그리고 루닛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기서 한번 눌리면 모아가 볼 수 있다 말씀드렸었고, 여기서 뭐 전부 다 모아가지 못했겠지만 뭐 일부 보유하는 물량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빠르게 단기간에 계속 수익을 줬었던 그런 종목이고요. 뭐 지금도 계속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겠죠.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여기서 모아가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고, 대략적으로 이십팔 퍼센트 이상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났었던 그런 종목이고요. 오늘도 지금 십사 퍼센트 마무리를 했네요. 상신전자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 부분 눌릴 때 여기서 한번 모아가 볼 수 있다, 한 요 부분까지 눌릴 수 있다, 모아갈 수 있다 말씀드렸었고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었던 뭐 그런 종목입니다. 전 거래일 상한가를 갔었고 오늘 이제 익절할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겠죠. 요런 종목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로 뭐 인증까지 하시고 종목 받아가셔서도 뭐 단기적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뭐 빠르게 단기간에 수익 날 수 있었던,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 에코프로를 들고 있다? 정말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뭐 배터리 아저씨도 뭐 이미 별 핑계 다 대면서 빤스런한 상황인데 하락은 기정사실이고요. 겨우 오십만 원 정도 요 부분 버텨주는 게 다행인 시기죠. 뭐 그만큼 에코프로도 이미 오를 만큼 올라서 뭐 주가 반영 다 됐는데 이제는 사실상 어떤 호재를 내도 뭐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겠죠. 뭐 행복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사천칠백억 투자 이야기도 뭐 이미 주가 다 반영됐었던 그런 얘기고요. 뭐 그런데도 아직 들고, 들고 있다? 뭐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뭐 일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 뭐 그렇기 때문에 뭐 문의 주시는 거 생각하면은 정말 가슴 아프고, 뭐 어쨌든 뭐 제 자랑도 조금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하게 말씀드려야겠죠. 자, 지금 이 구간이 뭐 소위 바닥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 그런 구간이고요. 한 육십만 원 초반대까지는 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뭐 오십만 원 선 지지 못하면은 아주 큰 낙폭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즉 오십만 원 선 근처에서 매매하셨던 분들은 뭐 대략적으로 조금은 약수익 익절하실 수 있겠지만, 윗부분 칠십만 원 선 위에서부터 물리신 분들은 뭐 사실 의미 없는 얘기고, 그렇다면 반등이 어디까지 나오냐고 할 수 있겠지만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육십만 원 초반까지 나올 것 같고요. 이 부분 이상을 가려면 뭐 추가적인 재료라든지 뭐 뉴스, 이런 뭐 테마, 뭐 이슈들 이렇게 나와줘야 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거의 지금 사실, 지금은 사실상 없기 때문에 아주 고난이도의 뭐 물타기 방법 나와야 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겠죠. 이 부분 뭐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 버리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고 제대로, 제대로 된 물타기와 뭐 대응 방법 궁금하시면은 무조건 연락 주셔야겠죠. 구독과 좋아요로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 연락 주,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뭐 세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 꼭 계실 거예요. 뭐 그렇게 생각하면 뭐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입니다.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수 있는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꾸준히 보셔야겠고요. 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종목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에코프로처럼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종목뿐이다 하시는 분들을 꼭 구독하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뭐 영상 보시면서 내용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신 분들은 뭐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은 하나씩 확인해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남겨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뭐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뭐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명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자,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잠깐 집중하시고요. 자, 바닥 쳤나 미국 훈풍의 반도체주 두근두근. 바로 나왔죠? 반도체주. 반도체 업종의 반등이 심상치 않다. 업황은 재앙이지만 골이 깊을수록 산도 높다는 기대감이 커진다.
증권가에서는 연이어 반도체 업종의 비중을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이 분기가 찐바닥, 하반기 기대감 커진다. 삼성전자죠. 역대급 메모리 한파로 삼성전자 반도체 부분이 뭐 올 일 분기에 사조 원 이상 영업 손실을 보이면서 삼성전자 향후 뭐 실적에 관심이 쏠린다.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올해 일 분기 삼조 원이 넘는 영업 적자를 보이면서 양사 일 분기 적자폭은 팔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리고 반도체 감산 효과 통했다. 삼성, 에스케이 실적 개선 전망 줄이는다. 길고 길었던 반도체 한파가 점차 해소될 조짐을 보이고, 보이고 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요 반도체 업체들의 감산 효과가 본격화하면서 뭐 메모리 반도체 업체와 고객사들의 재고 감소가 현실화되는 분위기다. 지난 일 분기 어닝쇼크를 기록했던 국내 반도체 업체들의 실적이 이 분기에 바닥을 찍고 하반기부터는 회복세로 돌아설 것이라는 관측이 잇따르고 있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챗지피티가 일으킨 자신감, 엔비디아 시총 일조 달러 반도체 기업 등극하나. 기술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돌아왔다. 인플레이션과 경기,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기술 기업들과 긴밀한 관계를 맺었던 실리콘밸리 파산 등의 요인으로 추락하던 기술 성장주가 최근 급등하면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것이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중국 에이아이 이백조 이상으로 한국 기업 진출 기회. 중국의 인공지능 시장이 글로벌 성장세를 뛰어넘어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최근 중국의 에이아이 기술 규모는 뭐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이백조 원에 달할 전망이다. 뭐 여기까지만 보죠. 이런 이슈들만 봐도 딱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바로 반도체 부분입니다. 작년쯤부터 반도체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었고, 뭐 그 효과와 함께 에이아이 테마의 뭐 형성으로 반도체 수요 급증에 대한 뭐 기대감도 많이 있었죠. 뭐 거기다가 정부의 칩스법 발의까지 나오면서 정부 정책으로 밀어주고 있기도 하고요. 뭐 게다가 최근 뭐 삼성전자의 상승세도 심상치 않죠. 뭐 약 일 년 만에 뭐 칠만 원 위로 올라오면서 다시 팔만 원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냐 뭐 하는 기대감도 아주 강하게 형성 중인데다가 반도체 쪽으로 기관, 외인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하반기는 반도체가 뭐 지수 견인 테마가 되는 거 아니냐는 뭐 이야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그리고 지금 최근 이차전지 조정과 함께 뭐 앞선 이슈들처럼 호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도체 주요 종목들을 꾸준히 체크가 필요하다는 점 강력하게 제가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동진쎄미켐입니다. 차트 괜찮죠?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광액과 발포제 생산, 판매 업체로 뭐 반도체 뭐 및 평판 디스플레이 등의 뭐 노광 공정에 사용되는 감광액, 뭐 소위 photoresist라고도 하죠. 그리고 건설자재 및 뭐 자동차 내장재에 주로 사용되는 발포제 등을 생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뭐 주요 매출처는 삼성전자, 뭐 삼성 디스플레이, 비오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엘지 디스플레이 등이 있고요. 관련 이슈 잠깐만 보시면은 동진쎄미켐 토종 포토레지스트 경쟁력으로 성장 잇는다. 일본이 지난 뭐 이천십구 년 시행한 대한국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가 뭐 최근 화이트리스트 복원으로 완전히 해제됐다. 일찍이 소재 국산화 노력을 기울여온 동진쎄미켐은 뭐 다시금 일본 소재 기업과 경쟁을 시작하게 됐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리고 증권사 전망 틀렸다. 동진쎄미켐 영업이익 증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 전문업체 동진쎄미켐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구 퍼센트 가까이 늘어났다. 올해 삼월 엔에이치투자증권이 동진쎄미켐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 사십사 퍼센트 줄어, 줄어들 것이라는 내용의 보고서를 발표하는 등 실적이 급락할 것이라는 예상을 내왔는데 뭐 이와는 상반된 좋은 실적을 냈다. 그리고 다음 동진쎄미켐 이유브이 뭐 피알 감도 개선, 노광공정 생산성 향상 기대. 이렇게 지금 프레젠테이션 중인 사진이고요. 반도체 소재기업 동진쎄미켐이 이유브이 포토레지스트의 뭐 알엘에스를 개선하는 데 성공했다. 동진쎄미켐은 감도를 높인 피알을 사용할 경우 향후 이유브이 노광공정의 생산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했다. 자, 동진쎄미켐은 뭐 예전 포토레지스트를 관련 기술을 국산화하면서 유명세를 보였던 기업이기도 하고요. 뭐 대표적인 반도체 재료 기업으로 볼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나 엘지와 아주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최근 삼성을 비롯해서 뭐 글로벌 기업들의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 증가를 대비하기 위한 뭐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만큼 뭐 반도체 공정에 들어가는 해당 뭐 포토레지스트에 대한 수요는 당연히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 뭐 제가 이 종목을 말해드리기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반도체 쪽으로의 수급 진입이 예사롭지 않다는 점이랑 동진쎄미켐이 지금까지 만들어온 주가의 흐름을 본다면은 바닥 구간에서 자리를 탄탄하게 만들고 뭐 현재 상승 추세를 빠르게 가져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즉 본업의 수요가 꾸준하기 때문에 뭐 오늘 이후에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된다 라는 아주 심플하지만 뭐 명확한 결론이 나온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거나 뭐 당장의 흐름만 봐도 뭐 이놈 뭔가 있다라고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겠는데, 그만큼 숨겨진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뭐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뭐 그렇다면은 중요한 거는 매수와 대응 방안이겠죠. 아무래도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뭐 사실, 뭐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뭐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니까, 뭐 더군다나 기존에 이제 구독, 구독자분들이나 뭐 미리 보내주신 분들 너무 섭섭할 수 있기 때문에 단 스무 명, 스무 명한테는 오늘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별 세 개짜리 숨겨왔던 알짜배기 뭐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뭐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 있어서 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뭐 그런 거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이랑 확실하게 타이밍까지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요. 끈끈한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뭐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들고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받으셔가지고 계좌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였습니다.